시월 재물운이 폭발하는 세 가지 띠가 있습니다. 혹시 당신도 그 중 하나인가요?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첫 번째, 뱀띠. 시월에 재물운이 크게 상승합니다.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시기입니다. 소소한 기쁨이 큰 행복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 기대해보세요. 두 번째, 소띠. 시월 달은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올라갑니다. 오랫동안 계획했던 일들이 드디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가족과 함께하는 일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 세 번째, 닭띠. 시월에 금전적 기회가 많이 찾아옵니다. 작은 기회도 놓치지 말고 잘 활용하세요. 일상에서 느끼는 작은 변화가 재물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세 띠는 시월에 재물운이 절정에 달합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더욱 풍요로운 한 달을 보내세요. 더 많은 운세 정보와 풍수 팁은 구독과 좋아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